성경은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좋은 일만 있을 때 감사하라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 예로 사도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감사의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감사하면 많은 유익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세 가지가 무엇입니까? 먼저는 감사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두 번째로 감사하면 불가능이 가능으로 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세 번째로 감사하면 더 받아 감사한 만큼 더 행복해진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감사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꼭 해야 할 것이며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감사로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가정이 되어야 하고, 두 번째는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가정이 되어야 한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우리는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25절을 보시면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습니다. 물이 필요할 때는 물을 주시고 고기가 필요할 때는 고기를 주셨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차이는 있지만 각자의 형편에 따라 하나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으로 공급해 주십니다. 그런데 왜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크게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욕심 때문이고, 둘째는 비교의식 때문이고, 세 번째는 염려 때문입니다. 지나친 욕심으로 자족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정에서 감사보다는 불평, 원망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정에서 감사보다는 끝없이 불평하고 원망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비교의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 다른 사람보다 나은 삶을 살게 되면 우월감에 사로잡혀 교만해지고, 남보다 못하면 열등감에 사로잡혀 자기를 비하하게 됩니다. 염려는 감사의 씨앗을 잡아먹는 암덩어리와 같습니다. 염려의 마음속에서는 절대로 감사가 자랄 수가 없습니다. 늘 염려로 인하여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할아버지가 TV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라고 하는 프로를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너무 심각하게 보고 있어서 며느리가 시아버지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아버님 왜 그러세요? 시아버지는 얘야, 저기서 이야기하는 병의 증상이 아무래도 내가 저 병에 걸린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며느리도 텔레비전을 같이 보게 되었는데 방송이 끝나면서 아나운서가 말하기를 지금까지 자궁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라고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을 보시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합니다. 너무나 많은 것을 가진 사람과 비교하여 불평 불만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아무리 가져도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감사할 일이 많습니까? 결혼하여 방 한 칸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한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어렵게 공부하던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연탄불 갈던 시대를 생각해 보십시오. 자취하며 공부하던 시절을 생각해 보십시오. 운동화가 없어서 고무신을 신고 다니던 시절을 생각해 보십시오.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던 시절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믿지 않던 남편으로 인해서 고통당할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도 전 세계에 20억이 넘는 인구가 전기의 혜택을 받지 못하고 살고 있다고 합니다. 10억은 식수의 혜택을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12억은 한 달에 3만 원 이하로 살고 있습니다. 1억 명의 노숙자들이 있고 8억 명의 영양실조자가 있습니다. 5억 명은 전쟁의 위험이나 고문, 감옥의 외로움 등으로 고통을 겪으며 살고 있습니다. 30억 명의 사람들은 신앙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날마다 약 4만 명은 굶어서 죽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조금만 더 생각하면 감사할 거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가정을 감사가 넘치는 가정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 말세에는 사람들이 감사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감사 불감증에 걸리고 감사 결핍증에 걸립니다. 디모데후서 3장 2절을 보시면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릇입니다. 불평은 불행의 재료입니다. 그러나 감사는 행복의 재료입니다. 아프리카 밀림에서 의료 선교를 한 슈바이처 박사는 회고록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흑인 중에도 다소 문화의 혜택을 받은 사람들 중에는 병을 고쳐주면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바나나, 달걀, 야자 등을 가지고 온다고 합니다. 그러나 문화 접촉이 없는 거의 미종족 사람들은 병을 고쳐주어도 고맙다고 인사하기는커녕 멀리서 왔는데 그냥 갈 수 없다고 오히려 손을 내민다고 합니다. 그래서 배운 사람, 인격을 갖춘 사람이 감사할 줄 알더라는 것입니다. 10대들의 쪽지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부인이 7살짜리 아이를 데리고 이웃집에 놀러 갔다고 합니다. 그 집 주인이 아이와 부인을 반갑게 맞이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 먹으라고 사과 하나를 건네주었다고 합니다. 아이는 얼른 받아서 받아 먹으려고 했습니다. 그때 엄마는 감사하다고 인사하지 않는 아이를 보고 아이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어른이 사과를 주실 때 뭐라고 말해야 되지? 아이는 달려가서 대뜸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껍질 벗겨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 감사의 교육을 시켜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고 원망하였습니다. 하늘에서 만나를 주셨는데도 감사하지 못하고 고기가 먹고 싶다고 불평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에 살아도 불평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감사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관점의 차이입니다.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관점을 바꾸어 모래알같이 많은 백성들 가운데 지명하여 불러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